네, 오늘은 정말 지금 제가 생각하기엔 우리 야외 예배를 빼고는 3월 15일 날, 작년 3월 15일 날 저희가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실내에서 예배를 드리는 건 딱 11개월 만에 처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그 용기를 북돋워 주시고 장소를 제공하신 하워드 집사님께도 감사드리고, 어쨌든 우리가 조금 불편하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여서 또 예배 드릴 수 있는 분들은 모이시고 또 이렇게 각자의 자리에서 두 가지 온오프라인을 다 동원해서 예배를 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성찬식까지 하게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차고 넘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예배 함께 하신 여러분들 축복하면서 오늘 누가복음 16장 9절로 31절, 19절로 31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부자와 거지라는 제목을 붙인 비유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 앞에서 어떤 부자와 그 부자의 집 앞에 거지로 살던 나사로의 삶과 죽음에 관한 이야기로 바리새인들의 이기심을 지적하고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인지를 가르치시는 내용이거든요. 부자는 많은 사람들이 선망하는 삶을 삽니다. 좋은 옷에 좋은 음식을 먹으면서 남부럽지 않게 날마다 즐겁고 호화로운 생활을 했어요. 오늘 성경이 기록하는 부유한 사람의 삶의 모습을 머릿속에 그려보면 지금이나 당시나 부유하게 산다고 하는 것은 편하고 안락하고 화려하고 마음껏 자신의 욕망을 채우고 누리며 사는 그런 삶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원하는 것을 다 누리며 살고 어쩌면 날이 갈수록 더욱더 그 부유함에 부를 더하는 그런 채우는 삶일 것이거든요. 반면에 그 집 대문 앞에 나사로라고 하는 거지가 살고 있었어요. 그 거지는 종기투성이의 몸을 하고 있었는데 심지어는 동네 개들이 와서 그 종기를 핥았다고 했습니다. 거지는 그 부자의 집 앞에 앉아서 부자의 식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로 배를 채우려고 했습니다. 여기서 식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는 것은 뭐 밥 다 먹고 난 다음에 남아있는 반찬이나 그 밥을 먹는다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당시 부자들이 식사를 하기 전에 빵으로 손을 닦았어요. 이 빵으로 손을 이렇게 닦아갖고 그 손 닦은 것 버린 것을 사실은 이야기합니다. 그게 지금 오늘 우리가 이야기하는 부스러기예요. 그러니까 개들이나 먹는 거죠, 사실은.
근데 이 죽은 두 사람이 아마 부자 나사로와 부자와 거지 나사로가 죽은 이후에 엄청난 반전이 일어납니다. 거지 나사로는 죽어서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고 부자는 지옥에서 고통을 당했어요. 오늘 이 비유는 누가복음 15장과 16장에 걸쳐서 바리새인을 대상으로 하신 예수님의 비유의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죄인을 가까이 한다고 비난했거든요. 그러니까 자신들의 종교적인 기준을 내세워서 예수님을 비난한 것이죠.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당시 사회에서 소외된 이들에 관한 이야기를 하셔요. 우리가 지난주에 주중에 매일 성경으로 묵상한 돌아온 둘째 아들 탕자의 비유도 그 중에 하나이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경고하시는 거예요. 종교적 고정관념을 버리지 못하는 그들을 향해서 그들이 배척하고 내버린 세리와 죄인들을 대하는 그들의 태도에 대해서 경고하십니다. 오늘 말씀의 부자는, 여러분이 오늘 성경 가운데 부자는 부도덕하거나 부패한 사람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그런 단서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가 부정한 방법으로 부를 쌓았다거나 또는 부패한 그 결탁이나 못된 일을 하면서 부를 쌓았다는 이야기는 없습니다. 그는 어쩌면 그 재산을 많이 물려받은 부유한 그 유산을 상속한 사람일 수도 있고 사업에 크게 성공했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부자가 되는 것을 하나님의 복으로 여겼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복받은 사람은 부자가 된다고 여겼어요. 그러니까 주변에서 부러워하는 부를 일구고 그는 날마다 호화스러운 생활을 합니다. 법을 어기거나 불량한 사람이 아니에요. 종교적으로도 어쩌면 다른 이들의 칭송을 받을 만했을 거예요. 부유하고 여유 있게 살았기 때문에 그는 종교적 제사에도 넉넉하게 참여했을 겁니다. 다만 오늘 성경으로 미루어 그는 거지 나사로에게는 관심이 없었어요. 자신의 집에서 식사를 다 하고 난 다음에 남은 부스러기를 내다 버리면 그것을 먹는 나사로에게 그는 어쩌면 속으로는 불편했을지 모르지만 관심은 없었습니다. 그렇게 극단적으로 대비되는 삶을 살다가 두 사람은 아마도 같은 무렵에 죽은 것 같아요. 그리고 부자는 불이 펄펄 끓어서 목이 갈라지듯 하는 지옥으로, 그리고 거지 나사로는 천사들에게 이끌려서 천국으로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뭐가 부자를 지옥으로 보낸 것일까요?
그의 죄는 무관심이었습니다. 그는 남에게 욕먹을 짓을 하며 살지 않았지만 그는 혼자 그의 부유함을 즐겼고 어쩌면 같은 부류의 사람들과 날마다 파티를 하며 즐겁게 살았을 거예요. 후에 부자의 입으로 나오지만 형제가 다섯이나 있었다니까 다섯 형제와 매일 파티를 즐겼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나사로에게 관심이 없었어요. 그의 죄는 많은 이들이 공통적으로 지적하듯이 그의 죄는 무관심이었습니다. 가난하고 소외된 이웃에 대한 무관심, 그것이 바리새인들에게 너희의 죄라고 지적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그가 부자이기 때문에 지옥에 간 것이 아니라 부자이면서 가난한 거지에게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지옥에 갔습니다. 부자의 죄는 무관심과 인색함이었어요. 가난한 자에게 무관심했고 그저 벌어지는 손 씻는 빵 부스러기나 먹게 내버려둔 인색함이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해요. 요한일서 3장 17절입니다. 누구든지 세상 재물을 가지고 있으면서 자기 형제자매의 궁핍함을 보고도 마음을 닫고 도와주지 않으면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이 그 사람 속에 머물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 없던 부자는 무관심과 인색함으로 지옥에 갔는데, 그럼 거지는 어떻게 천국에 갔을까요? 그럼 가난하면 다 천국 갑니까? 여기서 우리가 단서를 하나 찾을 수 있는 건 그 이름입니다. 예수님이 비유로 뭘 말씀을 하실 때 대개 사람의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사람의 이름이 나오지 않는데 오늘 거지는 이름이 있어요. 예수님이 이름을 붙여주셨어요. 나사로예요. 나사로라는 뜻은, 그 말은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뜻이에요. 나사로는 하나님의 도우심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의 이름을 붙이신 뜻 가운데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은 거지가 천국에 갔다는 뜻이 포함돼요. 거지 나사로는 복음을 들을 기회가 있었을 것이고, 비록 거지로 온몸에 종기가 나서 이 땅에 살아있을 때 인간다운 삶을 살지 못했지만 결국 말씀을 따라서 믿음을 가지고 살다가 천국에 갔습니다. 사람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은혜 가운데 거지 나사로는 죽어서 천국에 갔어요.
유대인들이 아주 쉽게 이해하도록 예수님께서는 거지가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다고 하셨습니다. 부자는 지옥에서 먼 곳 천국을 바라보다가 거지 나사로를 발견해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간청합니다. 그가 아브라함을 조상님이라고 부르면서 우리 개역개정에는 아버지라고 부르고 또 심지어 공동번역에는 할아버지라고 부르거든요. 아브라함을 조상님이라고 부르면서 간절히 청한 것은 나사로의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서 자신의 혀를 좀 시원하게 해달라는 거예요. 제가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 제가 좀 흥분하거든요. 이게 진짜 나쁜 놈인 거예요. 제가 보니까. 이게 진짜 지옥이 딱인 인간이더라고요. 여전히 나사로를 거지처럼, 여전히 나사로를 자기가 어쩌면 마음대로 부릴 수 있는 하찮은 존재처럼 여기는 분위기가 이 안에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나사로에게 손가락을 찍어서 그 뜨거운 데에서 자기 혓바닥에 물을 찍게 해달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단서예요. 그러니까 그 부자가 얼마나 나사로를 하찮게 여겼는가를 우리가 여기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아브라함이 단호하게 얘기해요. 너는 살아서 온갖 호사를 다 누리고 나사로를 돌보지 않았지만 나사로는 온갖 괴로움을 다 겪고 이제 여기서 위로를 받고 있다는 거예요. 너와 우리 사이에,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가로놓여 있어서 그러고 싶어도 하지 못한다고 했어요. 여기까지만 이야기가 되면 이야기가 간단히 끝났을 텐데 부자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아직 저 땅에 살아서 흥청망청 자기처럼 살고 있는 다섯 형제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죽은 나사로가 다시 땅에 살아나서 하나님의 뜻을 경고하면 그들이 회개할 거니까 좀 그렇게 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이 단번에 잘라요. 하나님 말씀이 그곳에 있다. 모세와 선지자가 있다는 얘기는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들의 이야기, 곧 성경이 그들에게 있으니까 그걸 듣고 회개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신비한 일을 보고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에요. 기적을 체험했다고 사람이 믿음이 확 자라지 않습니다. 결국은 그렇게 하나님 말씀으로 믿지 않으면 어림없는 일이다라는 것으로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끝나고 이 비유는 끝을 냅니다. 오늘 우리는 극단적으로 대비되는 두 인생을 보았거든요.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통해서 바리새인들의 약자에 대한 무관심과 정죄를 지적하셨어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오늘 우리는 교회는 어떤가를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공동체 밖에는, 여러분 세상에는 수많은 나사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주시려고 우리 주변에 연약한 이웃을 주신다고 해요. 연약하고 도움이 필요한 이웃과 함께 하나님 주신 것을 함께 살면서 누리는 기쁨, 그걸 우리도 누리라고 하나님이 보내신 이웃이거든요. 최근에 어둠 속에서 우리 자신을 찾기라는 크리스토퍼 라이트가 쓴 책을, 굉장히 얇은 책인데요. 그 성서 유니온에서 발간이 되어서 그 책을 무료로 배포했습니다. 이게 이제 팬데믹 기간 동안에 크리스토퍼 라이트가 했던 설교 세 편을 묶은 책인데요. 그 책에서 크리스토퍼 라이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교회에, 특히 서구 교회에 절실하게 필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문화의 죄악된 탐욕 및 어리석음과 결탁했음을 애통하며 슬퍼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창조 세계에 끼친 해악을, 이것이 세상에서 가장 가난하고 가장 힘없는 나라와 사람들에게 안긴 고통을 애통하며 슬퍼하는 것입니다. 크리스토퍼 라이트는 자신의 설교에서 우리가 가진 자들이, 살만한 자들이 가난한 나라와 힘없는 나라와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착취한 거예요. 그러면서 크리스토퍼 라이트는 이렇게 이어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 겪는 모든 상황의 한가운데서도 여전히 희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는 희망입니다. 미래는 하나님 나라에 속하며 주님이 왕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왕으로 다스리시기 때문입니다. 이 희망 가운데 우리는 눈을 들어 하늘을 보며 미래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섬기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입니다. 크리스토퍼 라이트의 설교예요. 재난 중에라도 섬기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라는 것입니다. 이 어려운 세상에서 섬겨야 된다는 거예요. 건강한 교회는. 섬기는 교회는 자신의 기쁨을 위해서 파티하는 교회가 아닙니다. 자신들의 배를 불리기 위해서 고린도 교회처럼 자신들이 먹고 취하기 위해서 모이는 교회가 아니에요. 섬기는 교회는 자신들의 공동체를 위해서 건물을 세우는 교회가 아닙니다. 섬기는 교회는 스스로의 안전을 위해서 꽁꽁 문을 닫고 자신의 것을 지키기 위해 애쓰는 교회가 아닙니다.
건강한 교회, 섬기는 교회가 되려면 지금 밖으로 나가야 돼요. 밖으로 우리의 눈을 돌려야 합니다. 저는 정말 늘 잊지 않으려고 애쓰고 있어요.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서는 날, 그때 물으실 거예요. 내 문 밖에 있던 나사로는 어떻게 했느냐? 하나님 물으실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나사로는 누구입니까? 오늘 우리가 관심을 갖고 베풀며 섬길 나사로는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시선을 밖으로 향해야 해요. 밖으로 나가야 됩니다. 밖을 보아야 돼요. 교회 공동체 바깥에 수많은 영적, 물질적, 육체적 나사로가 있습니다. 온몸에 종기가 나듯이 삶에 수많은 상처를 가진 이웃이 있습니다. 교회가 책임져야 하고 교회가 섬겨야 할 상대는 교회가 아니라 밖에 있는 이웃이에요. 가난해도, 우리가 혹시 좀 가난하더라도 내가 먹을 것을 덜어내어서 혹시 모자라서 이걸 나눠 먹으면 다 같이 나도 배가 고플 수도 있지만, 그렇더라도 그렇게 바깥을 내다볼 때 천국은 이 땅에 세워지고 모두가 함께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 천국에서 우리를 반가워하시고 위로하실 거예요. 여러분, 밖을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섬겨야 할 이웃을 보시기 바랍니다. 섬기지 않는 교회는 건강한 교회가 아니에요. 지금 너무나 많은 어려움들이 우리 주변에 늘 있습니다. 형편되는 대로 힘을 다해서 힘에 지나치도록 힘겨울 정도로 밖을, 이웃을 섬겨야 돼요. 이게 건강한 교회, 건강한 성도입니다. 바라기는 밖을 보면서 밖으로 마음을 주면서 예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품고 하나님의 칭찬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돌봐야 할 이웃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끼리의 즐거움이 아니라 밖으로 나아가 이웃을 섬기며 돌보는 예수 닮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죄인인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